예수님의 제자 마태와 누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각각 다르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마태는 예수님의 할아버지를 야곱으로 기록하고 있고 누가는 예수님의 할아버지를 헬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주장이 엇갈리기 시작한 시점은 다윗과 밧세바의 후손 이야기부터입니다. 다윗과 밧세바는 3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참으로 이상하게 그중 2명의 아들이 모두 예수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요셉의 생물학적 아버지 야곱은 다윗의 정통 왕위를 물려받은 솔로몬의 후예입니다. 다음은 마리아의 생물학적 아버지 헬리는 밧세바의 아들 나단의 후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메시아가 되려면 반드시 다윗의 왕좌를 상속받은 자의 후손, 즉 솔로몬의 후손이라야 한다는 예언의 조건과 다윗의 생물학적 혈통을 받은 자라는 조건을 둘 다 갖춰야 합니다. 결국 예언은 이렇게 이뤄졌습니다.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난 예수님은 다윗의 혈통을 물려받은 마리아로부터 생물학적 혈통을 인정받았고 다윗의 왕좌를 이은 솔로몬의 혈통을 받은 요셉은 결국 예수님의 아버지가 되어 모든 예언의 조건이 충족되었습니다.